말씀과 함께 학교 가는 길. 그러므로 그대는 우리 주님에 대하여 증언하는 일이나 주님을 위하여 갇힌 몸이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복음을 위하여 고난을 함께 겪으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거룩한 부르심으로 불러 주셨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행실을 따라 하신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계획과 은혜를 따라 하신 것입니다. 이 은혜는 영원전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것인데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께서 나타나심으로 환히 드러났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죽음을 패하시고 복음으로 생명과 썩지 않음을 환히 보이셨습니다. 나는 이 복음을 전하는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임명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이런 고난을 당하면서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나는 내가 믿어온 분을 잘 알고 있고 또 내가 맡은 것을 그분이 그날까지 지켜주실 수 있음을 확신합니다. 그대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 나에게서 들은 건전한 말씀을 본보기로 삼고 우리 안에 살고 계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 맡은 바 선한 것을 지키십시오. 바울은 로마 감옥에 두 번째로 투옥되었습니다. 이 소식은 여러 그리스도인에게 두려움을 주었습니다. 디모데 역시 두려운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복음을 전하다 자신도 바울과 같이 감옥에 갇힐 것에 대해 두려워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를 격려하려 합니다. 디모데는 복음을 부끄러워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아야 합니다. 바울은 복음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에 대해 말합니다. 복음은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은 이 복음을 통해 죽음을 패하시고 우리에게 썩지 않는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복음으로 인해 고난을 받지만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이 복음이 자신에게 생명을 주는 말씀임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또한 어떤 어려움이 닥쳐오더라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머물러야 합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참 생명을 주실 수 있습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제 삶에 여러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두려워하고 싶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제게 있습니다. 주님이 주신 생명이 제게 있습니다. 그 어떤 것도 주님의 사랑과 생명을 빼앗을 수 없습니다. 용기와 힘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